이번에는 되게 저렴한 컴퓨터입니다. 10만원대. 충남 금산에서 초등학생들 선생님으로 간 분 같아요. 제가 뭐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원래 그 지역 분이 아닌데 그 지역으로 발령이 나거나 아니면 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애들 이제 이렇게 숙제도 좀 체크하고, 그리고 그 사이트에 접속해서 또 확인도 하고, 거기에 뭐 얘기만 대충 들어봐도 혼자 있는 분 같아요. 다른 지역에 있다가 일로 갔으니까. 그래서 넷플릭스도 보고 그런데요. 그래서 저기 급하게 컴퓨터 필요한데 중고로 최대한 저렴하게 할 수 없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 생각하시냐니까 최대 30만원 정도 생각하는데, 그래서 제가 싸면 쌀수록 좋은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아, 네, 그럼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775 그 보드 나눔 받은 거 그런 거 있잖아요. 거기다가 할까? 하다가 아, 아니다. 그래도 나중에 이분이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까 최소한 H61 보드에다 해야겠다. 왜냐면 나중에 뭐 게임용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집에 계시다가 뭐 오버워치를 하시거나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아, 여자분입니다. 그래서 H61 보드에 이제 램에 이제 그래픽카드 이렇게 해가지고, 이거 파워는 미니 파워, 왜 일반 파워에서 일반 케이스로 하려고 했는데 케이스, 일반형 케이스가 지금 중고로 좀 조그마한 게 없어요. 다 커요. 막 다 큰 거밖에 없어. 지금 모니터도 같이 필요하대요. 그래서 모니터는 제가 말했죠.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 뒤져보시면 그 모니터도 <laughs> 24인치도 말하는 게 아니야. 20인치 정도 없네요. 싼 거. 그래서 당근마켓이나 이런 데 보면 모니터 나눔에 뭐 17인치 맨날 거 그냥 무료 나눔 많다. 물론 20인치 와이드는 무료 나눔 없습니다. 그거는 한 단가로 3만원 하잖아요. 그래서 3만원 넘지. 35,000원. 아, 싸게 하는 사람은 25,000원에 팔겠다. 여튼 그런 거 잘 찾아보시면 있다고 말해드렸는데, 이제 그 지역이 이제 좀 시골이다 보니까 뭐 당근마켓 주변에 있을 리도 없고, 그리고 급하게 필요하대요. 그래서 모니터도 이제 여기 있는 거 하나 같이 보내야 되기 때문에, 케이스가 작아야 될 것 같아요. 뭐 이런 아수라 같은 케이스는 안 되고. 그래서 제가 뒤져보니까 요 흰색 케이스 여기 있습니다. 요게 제가 이거를 이제 소장을 하려고 그랬어요. 근데 그때는 제가 이거 소장을 하려고 그랬는데, 지금 보니까 그때 이걸 왜 소장하려고 그랬냐면 이거 열리는 것 때문에. 이런 설계 방식도 했었다 예전에. 이거 괜찮은 방식이었다. 이 DVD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열려. 이게 이렇게. 어? 야. 아, 나 미치겠. 야, 왜 이래? 야!
아! 나 미친다. 아! 이거 진짜 지금 박살났어 이거. 잠깐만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어떡하지? 아니 아까까지 잘 됐다가 지금 영상 찍으면서 여는데 툭 부러지네? 아니, 부러져도 말해야겠다. 잘 여시고 하시면 돼요. 말해야겠다. 어쩔 수 없어. 지금 이미 오늘 보내야 돼. 세팅 다 했어. 자, 이걸로 한 이유가 이제 또 여자분이니까 좀 이쁘장하고, 아무튼 그리고 DVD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애들 초등학생이 있기 때문에 DVD 있어야 됩니다. DVD. 동화책도 그렇고. 이거, 아, 나, 아, 이거, 아, 나 마음에 안 드는데. 여튼 이걸로 하기로 했습니다. 후면팬 60mm이긴 하지만 이 컴퓨터, 이 케이스를 제가 보니까 중고로 사온 거예요. 이거 거의 사용 많이 안 한 것 같아요. 후면팬이, 예, 소리가 아예 안 나요. 예. 아, 이거 어떻게 붙이지? 이거 핀이 부러진 것 같은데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거. 아, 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해. 이게 뭡니까? 아, 씨. 아, 미치겠다. 아, DVD 사용해야 돼. 아, 나 진짜, 씨. 잠깐만. 아, 진짜. 이게 여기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너무 쪼만해. 걸리는 부분이 이만큼 걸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부러졌어요. 예. 이렇게 손으로 눌러가지고 이렇게 밀면 딱 다 끼거든요. 이 방식이 이제, 아, 이거 씨, 뭐 이런 일이 발생을 해. 나 미치겠네 아침부터. 이거, 아, 안 돼. 이거 여기 덜렁덜렁거리잖아 이렇게 덜덜덜덜덜. 아씨, DVD 때문에 이걸, 이 DVD만 아니면 이거 붙여버리겠는데. 아씨, 케이스 사왔습니다. 아씨, 조만한 게 별로 없어서 이게 그나마 제일 조만하고 그래요. 이게 여기 위에 좀 찍힌 미세한 게 좀 있는데 지금 불빛에 비치면 이렇게 티가 나는데 뭐 그렇게 티는 안 납니다. 불빛에 안 비치면 이렇게. 요걸로 해서 해야겠어요. 파워는 그냥 일반 파워 껴야겠습니다. 이거 슬림형 파워 안 끼고. 시스템은 완벽해요. 절전 모드 들어가서 이렇게 마우스 움직이면 바로 깨잖아요. 예. 이건 부분 호환이 되게 잘 되는 거예요.
호환이 중고가 잘 안 될 땐 절전 모드도 잘 못 빠져나옵니다. 지금 거의 하루 종일 켜놨는데 문제가 없어요. 절전 모드도 문제 없고 조립을 다 했습니다. 그리고 슬림형, 준슬림으로 안하고 이제 일반형 케이스로 한 이유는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. DVD 필요하시죠? 그러니까 네, 필요해요. 바로 이 DVD가 이렇게 눕혀서 달리잖아요. 옆으로. 우리 준슬림 이렇게 달리잖아요. 세워서. 그럼 잘 안 열려요. 이렇게 똑바로 있어야 잘 열립니다. 이분 DVD 겁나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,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일반형 케이스 미니에다가 한 겁니다. 그래픽카드, 보드, SSD, 공임 뭐 이렇게 빼고, 뭐 여기는 파워나 뭐 CPU랑 램은 그냥 나눔이에요. DVD도 그냥 껴주는 거고, 케이스는 사왔으니까 제가 5,000원. 그래서 지금 뭐 이 파워 보자마자 뭐 저 미친놈 토르 뻥파워 뭐 저거 터진다 뭐 저거 미친놈 아니? 막 이렇게 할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, 저도 좀 고민을 했습니다. 이 파워 빅빔 겁니다. 근데 이 파워가 어떤 분이 이제 그냥 이제 컴퓨터 업그레이드 하면서 놓고 한 그 컴퓨터에 들어있던 파워인데, 지금까지 아무 이상 없이 썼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걸로 한참 켜놔봤는데 이상이 없어요. 그리고 이 파워가 이제 뻥 나면 보통 파워가 뻥 나가죠. 근데 이런 컴퓨터들은 파워가 뻥 나잖아요. 그럼 제가 보내면 그냥 바꿔줘요. 그냥 무상으로. 이런 컴퓨터에 대한 어떤 파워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분이 있으면 그냥 바꿔줍니다. 저번에 주식용 컴퓨터 20 얼마 주고 산 분도 그래픽카드랑 이제 파워 같은 거 그거는 고장이 나잖아요. 보드는 고장 나면 이제 새로 사야 돼요. 중고니까. 근데 파워나 그래픽카드는 고장 나면 그냥 한번 바꿔줍니다. 한 1년, 1년까지? 1년 지나서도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내보라고 그래요. 요 사진을. 그럼 딱 보고 제가 아, 요 파워 이거 좀 비정격이네? 그럼 보내시라고 그러고 그냥 파워는 그냥 그대로 교체를 해줍니다. 파워가 터지면서 메인보드랑 이거 다 나갈 확률은 한 5%? 5% 되죠. 5% 정도 되려나? 여튼. 그리고 이 케이스가 좀 잘 골라온 것 같아요. 바깥쪽에 측면판에 기스가 많아서 이게 문제인데, 기스가 많아요. 기스가 지금 생각보다 기스가 많아. 그런데 후면팬을 딱 보니까 후면팬이 별로 사용을 안 했어요. 사용을 많이 안 한 팬이야 이게 지금. 이 케이스 많이 안 썼어. 안 쓰고 컴퓨터 바꿨어. 안에가 보면 되게 깨끗하잖아 이렇게. 안에가 되게 깨끗해. 새 것처럼 깨끗하잖아 안에는. 외부가 기스가 많아서 그렇지. 이렇게 해서 보내려고 했는데 지금 가만히 보면 소리가 납니다. 윙 하는 소리가 나죠. 이게 뭐 컴퓨터 사용하면서 일반적으로 날 수 있는 소리인데, 이게 어디서 나는 소리냐면 이 파워팬에서 나는 소리예요.
자, 원래 이거 완전 저소음, 그러니까 컴퓨터가 소리가 안 난다고 했을 때 이런 소리 정도 들리죠. 그런데 파워팬이 돌아가면 확실히 우 하는 소리가 들리죠. 아, 미치겠네. 이거 팬 RPM 너무 높은 것 같은데 뜯어서 바꿔야 돼? 아, 나 미치겠다. 파워를 뜯어냈는데 파워가 이게 소음이 없어요. 좀 세게 돌려봤거든요. 영상 찍기 전에 이걸 좀 세게 돌려봤는데 이 정도면 소음이 없는 팬이에요. 예, 없어요. 너무 빨리 돌아서 우웅한 소리가 난 겁니다. 이거 온도 센서 뭐 그런 게, 이거 팬 속도 조절하는 그게 마탱이 갔나 봐요. 아니면 없거나 싼 거니까. 다른 팬 찾기도 좀 빡세고. 그래서 한번 저항 한번 달아봤습니다. 저항 달아서 잘 돌면 켜봐야지. 안 도네. 저항 끼우니까 아예 안 돌아. 돈다. 조금 돌라 그런다. 아, 이러면 저항 못 끼죠. 저항 달아도 쌩하고 잘 돌아야지. 필요한 최소 전류량이 좀 높은가 봐요. 전압이랑 이 팬이. 팬을 바꿔야겠어요, 이거. 아, 조립하는 시간보다 지금 팬 바꾸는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. 지금 팬 저중에 소음 없는 거 찾는다고, 아, 진짜 10개는 뺀 것 같아. RPM 겁나 높네. 더 높네, 더 높아. 더 높네. 아씨, 짠나. CPU 폰 이거 새 거거든요? 근데 소리가 그 인텔 정품 쿨러 중에 이제 소음 나는 게 있어요. 그겁니다. 아, 이거 바꿔야겠어. 소음 나잖아요. 계속 타르륵 타르륵 하길래 뭔 소린가 했네. 이것도 바꿔. 그냥 파워 팬 외부 전원으로 연결해야겠어요. 새 거. 그래서 외부 전원으로 연결해야지. 아, 힘들어서 못하겠어. 이거 오늘 보내야 돼, 오늘. 이 사람 급하대. 아, 진짜 지금 자야 되는데. 피곤하다, 피곤해. 조립은 이거 10분 만에 끝난 것 같은데. 10분은 더 걸렸지. 한 20분 걸린 것 같은데. 파워팬 때문에 지금 1시간지, 1시간. 요거 이제 맞춰야지. 맞추는 법은 여기 이렇게 해서 미리 꼽아놔야 돼. 미리 꼽아놓고 두 군데를 꼽아야 돼. 두 군데를 딱. 왜냐면 안에 이 팬이 움직이니까 파워팬 바꿀 때 이거 참고하면 됩니다. 팁입니다. 이렇게 움직이니까 미리 꼽아 놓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럼 그 볼트 구멍이 이제 맞잖아요. 여기서 고정해야 되니까 안에 팬이 구멍이 안 맞으면 이게 흔들리니까 못 맞추죠. 그래서 일단 요거 좀 조여놓고 요것도 좀 조여놓고 이렇게 하면 편하고 간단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. 진작에 그냥 외부전으로 할걸. RPM 한 1300 정도 되는 거, 높지 않은 거, 그걸로 외부전원으로 연결하면 되죠. 이 먹었다. 이거 어떻게 빼지? 아, 파워 안으로 들어가면 또 막 컴퓨터, 다행이다. 이 파워 안으로 들어가면 컴퓨터 들고 막 흔들어야 돼. 오케이, 됐어. 이걸 10몇만원짜리 컴퓨터 소음 고정도 한다고 이 팬 바꾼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. 그냥 저기 파워 새거 하시죠, 소음 나는데 이러지. 아, 진짜 방금 그 문자를 갖다가 <laughs> 보낼까 말까 보낼까 말까 고민했네. 이 팬을 찾아가지고 지금 안 보낸 거예요. 아니, 못 찾았으면 보내라 그랬어 진짜. 일반형 파워가 지금 남는 게 중고 파워 없어요. 우리 빅빔 토르 파워 터지지 말고 오래 버텨라. 근데 이 무전원이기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뭐 파워에 부하를 많이 안 주지 않습니까? 아, 여기 있네요. 여기다 연결하면 됐다. 원래 여기다 연결 안 하는데 피곤해서 안 되겠어. 도저히 안 되겠어. 힘들어. 죽을 것 같아. 죽을 것 같아 지금. 예전에 중고 파워를 갖다가 사서 이걸 딱 꼽자마자 뻥 거렸어요 진짜. 수류탄 터지듯이. 와, 깜짝 놀랐어 진짜. 그 후로 이거 파워선 꼽을 때 약간 불안 공포증이 있어. 그 사건 이후로. 그때 무슨 파워였더라? 기가바이트 파워였어요. 그때 기가바이트. 많이 쓰던 모델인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자, 소음 나지 마라. 인간적으로 힘들어, 힘들어. 짜잔.
오케이, 이래야지. 야, 램을 안 꼽았다, 야. 정신 나갔네. 소 만납니다. 아, 성공. 소 만나. 소 만나, 소 만나. 잘했어. 램을 꼽고, 램도 당연히 나눔. 반 나눔 컴퓨터지, 반 나눔. 이거는 선을, 이거 왜 이렇게 올라와? 아, 한번 뜯어서 파워 돌려놔야겠다. 됐어. 뭐야, 아, 어우씨, 전기 오는 줄 알았네. 아, 지금 여기 손목 근육 순간에 찌릿 땡겼거든요. 그냥 근육 경련 같은 건데 전기 오는 줄 알았어. 정신 나간 거지 이제 드디어. 오케이, 뭐야, no keyboard error? 아수스 건가? 아수스 거구나. 아수스 거는 키보드 안 꼽히면 키보드 에러 떠요, 이거. 옛날 거도 그렇더라고. 그렇지. 아까보다 나, 아까보다 나. 아까보다 확실히 나. 오케이. 근데 아까 이거 소리가 왜 났지? 지금 안 나는데? 어? 아까 튀 소리 났는데? 여튼 그냥 바꿔. 이것도 새 걸로 다시 바꿔야지. 난 이 CPU 팬선을 갖다가 처음에 사면 저기 말려 있잖아, 이렇게 처음에 그거를 안 풀고 꼽는 업자 애들, 와, 나 걔네들, 야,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. 어? 진짜 무슨 생각이야? 됐어. S자로 하면은 좀 부족하면 살짝 당기면 되죠, 이렇게. 그리고 이것도 또 살짝 당기면 되죠. 오케이, 됐어. 완벽하다. 완벽이다, 완벽. 모니터는 저기 20인치 그걸로 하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포장해서 보내면 되겠습니다.